슈! 까꿍. 오, 덥다. 되게 덥네. 매미 소리도 나고, 시원아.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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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미 소리 들려? <laughs> 여기 들어와서 해야지. 용. 우와. 응, 띠용, 띠용, 띠용. 시연이가 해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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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띠용, 띠용. 오, 오. 시연아, 침을 왜 이렇게 흘려? 그게 뭐야? 열매다, 열매. 매실인가? 냄새 맡아봐. 뭐야? 엄마 냄새 맡아볼래. 엄마도 한번 줘봐. 엄마도 냄새 맡아볼래. 엄마도 냄새 맡아볼래. 엄마도 냄새 맡아볼래. <laughs> 아, 진짜. 엄마가 주우면 되지롱. 시연 냄새 맡아봐. 엄마도 냄새 맡아볼래. 엄마도 냄새 맡아볼래. <laughs> 마막타기. 시연이 엄마 이거 주려고. 이거 아빠가 좋아하는 빵이거든?
아빠.
아빠가 좋아하는 참깨빵이야.
대박.
너무 덥다. 엄마 머리 좀 묶고. 너무 덥다. 오늘 폭염주의보래. 시원아. 엄마 주스 나왔다. 네.
엄마 주스.
시연이 주스도 있어. 옳지. 맛있어? 이렇게 뜯어먹은 거야, 시연아. 손으로 이렇게. <laughs> 살살 잡아, 살살 잡아. 발라줄게. 이거 먹고 또 먹어. 예쁘게 말로 해야지. 주세요. 지금 삐요 해봐, 삐요. 삐요 해봐. 삐요 안 해? 아, 힘들어. 준비하시고. <laughs> 준비하시고. 슈! 슈! 지금 삐요 삐요? 아야, 똑바로 일어서야지. 오!
뭐지 그 고양이 자세는? 아, 힘들다. 청소해야 되는데 시원아. 오, 살려줘. 조심해주세요. 와! 엄마 손에다 줘 이게. 엄마 잡아볼게. 얍! 잡았다! 바나나! 아! 아! 살살. <laughs> 살살 하는 거야? 살살. 아! 이거 가져가. 옳지. 자, 또 주세요. 오, 잡았다. 사과.
따따따따따. 근데 왜 엄마 카드 들고 도망갈까? 엄마 카드 들고 도망가?
이제 인천으로 가. 자주 끝나면.
시원아, 아팠다. 아빠 앉으래.
빠빠.
고구마.
빠빠.
엄마 뜯어줄게. 아빠 이렇게 줬어? 어떻게 먹으라고? 그치?
뜯어 먹어 니가.
야, 이거 봐. 옆으로 먹었어.
맛있어요.
시안이 빙수 먹나?
아니, 찬 거 먹으면 안 돼서. 안 돼요.
또 이모가 줄 것 같으니까 괜히. <laughs> 혼자이잖아 막. 그러면 그럴 때보다 혼자가 편. 근데 결혼이랑 연애랑 다르긴 하지.
어디서 이렇게 쉰내가 나?
어? 여보 아니야?
그니까 너.
나 씻고 왔는데. 나? 이겼다! 간다.
근데 내가 친구한테 들은 건데 원래 우리 성별 언제 알았지? 12주인가 16주인가?
어.
막 그쯤 알았잖아.
응.
근데 5주에 20만 원을 내면 근데 또 성별 기다리는 맛이 있기도 하잖아. 자기는 어떻게 생각해?
여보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나는 자기가 하자는 대로 할 것 같긴 해.
아, 진짜? 첫째였으면 나는 했을 것 같아.
첫째 때 알았으면?
근데 둘째는 난 뭐든 다 좋으니까.
그러면은 기다릴까?
기다리자.
그 기다리는 맛도 있지 뭐.
그럼.
그러면 이때쯤 한 번 더 물어보는? 시연이 오빠 하고 싶어? 형아 하고 싶어?
오빠.
옹이 아버지. 옹이 아버지.
엄마 아버지.
<laughs> 맛있어?
엄마 아버지.
<laughs>
여기 손 맞춘다 생각으로. 그렇지.
오! 아, 아까워.
아까워 해야지. 그렇지. 아.
<laughs>
아빠가?
시연아 이거 봐. 우리 토마토 빨개졌어. 예쁘다 이제 예쁘다 이제.
예쁘다 예쁘다.
<laughs> 우와, 언제 이렇게 빨갛게 됐지?
발로 뽕.
딱! 어머! 와, 와, 시연아. 아빠 힘세다. 우와, <laughs> 여보 미쳤어. 우와, 시연 진짜 잘 차네. <laughs> 공 뺏어, 시연아, 공 뺏어. <laughs> 어딨어? 아, 진짜 못했다. 저건 야구라는 거야, 시연아, 야구. 야구는 저렇게 손으로 던지는 거야. <laughs> 와, 진짜. 아, 양시연 뒤에서 따라한다. 시연이 봐, 시연이 봐, 여보. 제 시연이 땀 봐.
세수하고 갈까?
좋아요.
어프 어프 할까? 헤딩! 헤딩! 좋아. 아빠 헤딩? 엄마? 오른팔도 흔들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먹어. 아유, 잘 먹어. <laughs> 최고 해줘, 할머니한테. 최고.
<laughs> 감사합니다 해야지, 시안아.
<laughs> 그렇지.
할머니 선물 드려, 할머니 선물.
뭐야, 하트야? 아, 뭐야?
할머니 드리자, 할머니 선물이에요. 그래.
뭐예요? 할머니 거야?
옳지.
감사합니다.
이것도 할머니 드려. 할머니 선물이에요.
아, 속초 갔다 오면서 산 거야? 뭐야? 이야, 뭐가 이렇게 많아요?
할머니 선물이에요. 그래.
주세요. 편지야? 뜯어봐도 돼요?
네.
이놈아 동생 가진 거 아니니?
<laughs>
아! 시안아! 어떡하면 좋아! 이런 말 뭔가 이상하대서 우와 축하해. 어머 축하해. 어머 축하해 수지야.
네.
일로 와 한번 안아줄게.
아이고, 시안이도 안 와. 안 와, 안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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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 축하해 축하해.
잘 됐다.
아유 어머나 어머나 너는 진짜 복이 진짜 감사하게 열심히 살아야겠네 진짜. 감사합니다 하고 열심히 살아야겠네. 알았어 이년아. <laughs> 얼마나 하느님 삼신 할머니한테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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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
네.
아유 이거 이거는 필요가 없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쫙 해서.
어쨌든 성공해서 다행입니다.
아유 아무튼 야 넌 진짜 하느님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열심히 살아.
네.
애기가 또 바로 이렇게 들어주고 얼마나 복이야. 넌 죽었어 이제.
시안이 봐봐. 시안아, 형아 할 거야, 오빠 할 거야?
오빠.
시안이 오빠 할 거야, 형아 할 거야?
오빠네.
오빠는 물어봐도 오빠래.
오빠네. 그래 시안아 오빠 하자. 알았지? 할머니도 시안이 오빠 했으면 좋겠어. <laughs>
시안아, 엄마 뱃속에 고추 있어, 없어?
아니.
아니?
아니야? 고추 있어 없어? 아니. 아니래. 없구나. 우리 시안이.
나은이 배고파? 열심히 하고 있어?
귀여워. 저녁을 여기서 때워?
다 먹어. 입이 여기 두 개예요.
근데 어디 가셨어?
입이 두 개잖아.
아, 맞아. 축하드려요. 잊고 있었어요. 까먹고 먼저 얘기했어야 되는데.
딸의 기운을 주라고.
응.
나은이의 기운을 받아가겠어.
딸이 아들이야?
친구?
아니지.
<laughs>
동생이지.
아, 동생.
한 살 동생.
동생 생겼다.
친구를 만들까, 그러면?
어?
친구를 만들까?
<laughs> 어지러워. <laughs> 무섭다, 무서워, 이 여자들. 아주 어린이집 선생님이라고 아주 그냥 집에 어린이집을 만들라 그래, 자꾸.
아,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샤니가 아이스크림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
아이고야. 아이스크림 잡아야지. 꽉 잡아, 꽉 잡아야지. 꽉 잡아, 꽉 잡아.
어?
나. 뭐야?
어, 뭐야?
없잖아. 없잖아.
감사합니다. 네, 먹방 제대로 하는데.
야, 맛잘알이네, 맛잘알.
그니까.
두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진짜 이뻐.
해야지.
<laughs> 한입 하러 오셨구만.
그래.
<laughs> 궁금한가 봐. 먹는다. 오, 먹는다. 나은이 먹는다.
응? 뺏겨버렸다. <laughs> 빵이야, 빵! 우와, 삼촌, 와.
<laughs>
어.
풍선. 아기 상어 있어, 상어. <laughs> 우와, 물고기다. 야, 초딩들의 성지다. <laughs>
불빛 보면서.
것 같아, 저거는.
우리 잘 탈게 구경해.
<laughs>
구경이나 잘해.
아우, 안 잡혀?
아빠 왜 이렇게 못해? 아빠?
잡았다! 어, 잡았다!
안녕하세요. 입덧 때문에 한 일주일은 영상을 못 찍었고요. 오랜만에 영상을 켰습니다. 에? <laughs> 까꿍. <laughs> 안녕. 시원이 때는 여름에 만삭이었는데 여름 만삭보다 여름 입덧이 더 힘든 느낌? 시아 저기 멀리 아빠 있는 것 같아. <laughs> 아이쿠, 괜찮아?
돌돌돌돌 말아서 신사처럼 여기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가는 거야. 그렇지, 멋있게. 아니야, 이렇게 딱 들고 다니는 거야, 시원아. 이렇게 딱 멋있게. 잘 지냈어?
아니.
화이팅! 기쁜 일이야. <laughs> 즐겨, 즐겨.
아야 골라.
화이팅!
아빠는 수유도 출산도 입덧도 안 하는 거죠?
저 입덧해요.
네? 입이 있으면 말이라도 해보세요.
저 입덧해요. 아우.
<laughs> 시안이 1등!
아!
물자.
끝! 완성! 우와.
자, 엄마고 따.
그렇지! 그렇지! 우와! 높다!
따,
사과 먹을 친구.
<laughs> 또, 엄마나.
<laughs> 엄마나 여기다 이렇게 찍어 먹는 거야.
응.
<laughs> 귀여워. 엄마가 요즘에 못 챙겨줘서 미안해. 너무 맛있다. 시안아, 우리 어젯밤에 코 잘 때 밖에서 우르르 캉캉 했지?
응.
시안이 아 무서워해가지고 엄마가 안아줬지?
응.
왜 지금도 들리는 것 같아?
응.
<laughs>
음.
고소해.
엄마
우르르 캉캉 했어?
응.
만세는 왜 하고 있어? 겨드랑이 간지럽혀줘? <laughs> 반대쪽 간질간질해? <laughs> 어? 목 간지럽혀줘? <laughs> 아, 손 꼈어. 손 꼈어.
시연아, 엄마 뭐해? 엄마 뭐하지?
엄마 따뜻 따뜻.
엄마 싹둑싹둑한데?
뽀뽀 네.
빠빵 있네.
뽀뽀 죽겠다. 아빠다, 아빠다.
아빠 차야?
응. 아빠다 죽겠다.
아빠 차랑 똑같아?
엄마 있네. 엄마 있네. 엄마 있네. 따따따.
엄마 머리 잘랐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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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laughs> 엄마 머리카락이야?
엄마 따따따.
엄마 머리 잘랐다. 에이.
<laughs>
대박. 시연아, 엄마 머리 잘랐어.
엄마 꼭.
엄마 머리 만져봐.
아, 예쁘다.
어때?
엄마
엄마 머리 예뻐?
최고 해줘야 돼. 엄마 최고.
엄마 머리카락이야 다. 빠이빠이 해, 빠이빠이. 잘 가라. 오빠 왔다.
안녕. 아버지 다녀오셨습니까? 해야지. 인사. 다녀오셨습니까? 오, 여보.
<laughs>
누구세요?
머리 잘랐어요.
야, 너무 이쁘잖아. 진작하지 그랬어.
단발머리 했어요.
아, 이거 또 셋째 만들어야 되잖아.
<laughs> 둘째가 배에 있는데?
아, 아직 있구나. 미안.
<laughs>
우와, 너무 이쁘다.
예쁘게 잘 잘라주셨지?
오,
<laughs> 택배 뭐야?
연예인이다.
들어오세요.
경찰.